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 웃으면서 달려보자 푸른 들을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캔디. 나 혼자 있으면 어쩐지 쓸쓸해지지만 그럴 땐 얘기를 나누자 거울 속에 나하고. 웃어라 웃어라 들장미 소녀야. 바보같이 우는 건 이제 그만. 캔디 캔디.
운명을 이끄는 십자가.
캔디, 도망가서야 되겠니?
돈이 생겼는걸요. 이제 멕시코까지 가서 일할 필요는 없어요.
캔디는 안소니에게 받은 소중한 장미를 팔아서 월더씨의 일가를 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캔디는 무서운 가르시아와 함께 멕시코의 여행을 계속하는 것이었습니다.
안소니 잘 있어요? 스테아도 아치도 건강하게 잘 있어요? 난 지금 멕시코 여행 도중에서 이 편지를 안소니에게 쓰고 있어요. 안소니.
안소니, 안소니, 기다려. 안 돼. <laughs> 그렇게 뛰지 마라. 엄마가 따라갈 수 없잖니.
엄마! 엄마!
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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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이로군. 벌써 한낮인가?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일까? 아, 그렇다고 해서 그런 꿈을. 캔디의 신성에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안소니! 일어나, 안소니!
열려있어.
뭐야, 일어나 있었어? 됐다! 됐어! 응? 이것 봐. 반사령 만든 거야. 이것은 캔디 탐지기야.
캔디 탐지기?
그래. 이것으로 캔디가 있는 장소를 추적하는 거야. 곧 출발하자.
야, 굉장하군. 하지만 정말 그걸 사용할 수 있는 거야?
물론이야. 이것은 냄새를 쫓아가는 거야. 냄새를. 날 바보라고 욕해줘, 안소니.
어떻게 된 거야?
완성하고 나서 결함을 발견하다니. 캔디의 옷 조각이 없으면 사용할 수가 없어. 지금에 와서 어떻게 캔디의 옷을 구하지?
형, 좀 조용히 해줘. 머리가 아프단 말이야. 아이, 참.
아치, 너 술 마셨니?
에이, 귓전에서 소리 지르지 마. 술 취했어, 나. 잠이 오지 않아서 부엌에서 조금 훔쳐 마셨어.
무엇을 부엌에서 훔쳐 마셨다고?
큰어머니.
큰어머니!
캔디 같은 질이 나쁜 아이와 친해진 탓으로 너희들까지 칠칠치 못하게 됐구나. 점심때가 지났는데도 뭐야? 너희들의 그 꼴은 뭐냔 말이다.
큰어머니, 그 손수건을 좀 빌려주세요.
응?
이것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뭐지? 아니, 아니, 이건!
야야, 모두 도망쳐, 빨리!
거기 있어라, 스테야! 아치, 안소니! 아이고!
야, 저것 봐. <laughs> 저 상자로부터 큰어머니가 피하지 않는 한 소리가 나는 거야.
형도 때로는 멋진 것을 만드는데?
큰어머니에게는 좋은 이야기야.
아, 캔디가 얼마나 좋은 아이인가. 우리가 어떤 생각으로 매일매일 보내고 있는지 조금도 알아주질 않아.
우리들이 어떤 생각으로 지내고 있는지, 캔디, 네가 어디에 있는지 알면 지금이라도 곧 만나러 가고 싶다.
움직이지 말아요.
캔디.
방울뱀한테 물린 사람을 봤어요. 이제 괜찮을 거예요.
캔디.
자, 가시죠.
워. 여기서 기다려. 멕시코의 농장에 가서 일할 사람을 고용해 오겠다.
나도 가고 싶은 곳이 있는데요.
에? 어디로 가려고?
우체국이에요. 포니의 집과 안소니들에게 편지를 붙이고 싶어요.
아니, 이런 것을 언제 썼어?
돌려줘요.
헤, 내 욕을 썼지.
아니에요.
이런 것은 무사히 멕시코에 도착하고 나서 써라.
너무해요.
뭐야? 에? 울 테냐? 에?
울지 않아요. 울지 않아요.
에, 그래, 그게 좋아. 이런 일로 울면 이제부터의 여행은 계속할 수 없으니까 말이야. 보안관.
그 아이는 남자아이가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지?
예, 저 부탁받고 멕시코까지 데리고 가는 길입니다, 예.
틀림없지?
네, 왜 그러세요?
아, 이 부근에 최근 유괴 사건이 많거든.
유괴?
아이를 잡아가서는 유럽 같은 곳에 아이를 원하는 가정에 팔아넘기는 거야.
유럽?
당신들도 충분히 주의해. 범인은 자동차를 가지고 유괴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말이야.
자동차?
모르는 남자가 태워준다고 해도 절대 타지 말아라. 에?
<laughs> 알겠어요.
<laughs> 예, 친절하시군요, 보안관님. <laughs> 캔디, 곧 출발이다.
사람을 고용하지 않아요?
유괴범이 나오면은 방심할 수가 없단 말이야. 이리! 캔디를 멕시코로 보내는 것보다 팔아넘겨버리는 쪽이 돈이 되겠어. 도중에서 유괴범에게 납치당해버렸다고 해버리면은. <laughs>
유괴범한테 납치당하면 어떻게 하지? 멕시코보다 훨씬 먼 유럽으로 데려가 버리면 이제 안소니와는 영원히 만날 수 없게 돼버리잖아.
그런데 어떻게 해서든지 살 사람을 발견하는 게 큰 문제로군.
크린, 이제 됐어. 자, 가자. <laughs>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아, 됐다.
예.
자, 됐어요.
예. 아니, 이 빵도 네가 만든 거냐?
라강가의 명요리사 다그한테 배웠다고요?
아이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다면 이게 상당히 비싸게 팔릴 거야. <laughs>
안 돼요.
에? 왜?
먹기 전에는 반드시 기도를 드리지 않으면 안 된다고요.
뭐 기도? 나 그런 거 뭐 해본 적 없어.
아, 그럼 이제부터 하도록 하면 돼요.
나한텐 필요 없어.
자, 식사는 당분간 보류예요.
아니, 나에게 지시할 작정이야.
포니의 집에서도 기도하지 않는 아이는 보류거든요.
뭐라고? 그 포니의 집이라는 것은
부모가 없는 아이들만 모여서 사는 곳이죠.
고아원이로구만.
아주 상냥한 포니 선생님과 레인 선생님이 우리들의 부모 대신이에요. 이렇게 하고 손을 띄우고, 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자, 해봐요. 자, 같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
에? 아니, 무슨 짓이야?
가르시아 씨에게 드리겠어요.
나한테?
포니 선생님에게 받은 것이에요.
아니, 그것을 어째서 나한테?
그걸 목에 걸고 있으면 기도를 잊는 일은 없어질 거예요.
일어나! 아니, 뭐, 에?
캔디!
캔디!
아유, 제발 목숨만을 살려주세요, 예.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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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떻게 됐지?
돈이 될 만한 것은 하나도 없잖아. 예, 그렇습니다요. 예, 감춰두지도 않았어요. 예.
잘못 겨냥했구만 이게.
할 수 없어. 목숨만 받고 철수할까? 아유, 이거 제발 목숨만은, 아무쪼록 이 목숨만은 살려주세요. 예. 돈 될 만한 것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아. 포기해라. 아유, 살려줘요, 살려줘요. 아이고, 그 대신 좋은 돈벌이를 가르쳐줄게요. 예.
무슨 돈벌인데?
얘기해봐. 내 목숨을 살려준다고 약속해 줄 건가요? 예?
좋아.
어떤 돈벌이야?
예. 이 녀석이에요. 이 녀석을 팔면 무척 돈이 될 거예요. 이 녀석을 줄 테니까 팔아서 돈으로 하세요.
가르시아 씨.
과연 하긴 최근 아이를 납치해 팔아넘겨 좋은 돈벌이를 하고 있다고 들었어. <laughs>
좋아. 자, 이 꼬마를 팔아 넘기자.
아, 싫어. 도와줘요, 가르시아 씨.
<laughs> 그럼 약속대로 내 목숨은 <laughs> 싹 꺼져버려!
가르시아 씨!
아이고, 아이고,
가르시아 씨!
내일은 성 안트리오에 가서 살 사람을 찾자.
이러자고. 그 대체 얼마 정도에 팔릴까? 뭐야? 저 따위 계집애는 얼마도 안 돼. 그것보다 다른 사람을 찾자.
내일이 오면 난 어딘가로 팔려가 버린다. 어떻게 하면 좋지? 어떻게 하면?
하마터면 목숨을 잃을 뻔했네. 가능한 한 멀리로 도망가야 되겠어.
이젠 괜찮겠지. 이게 캔디 때문에 살아난 거로군 그래. 참. 캔디?
포니 선생님이 주신 거예요. 이것을 목에 걸고 있으면 기도를 잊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건 행운의 십자가예요. 잘 간직하고 계세요. 행복이 올 거예요. 꼭 행운이 올 거예요.
캔디? 내가 이거 무슨 짓을... 캔디! 캔디!
어?
내가 도와줄게. 조용해.
아, 가르시아 씨, 고마워요. 처음부터 이런 작전이었군요.
그래.
미안해요. 그런데도 난 이제 살 수 없다고 생각했으니.
자, 가자, 캔디.
네. 마차로 도망칠 거예요?
예, 이건 내 마차야. 놈들에게 넘겨줄 수 없잖니.
추적당하지 않을까요?
예, 그때는 그때다. 예!
왜 도망가려고 그러지?
도망가려고! 예, 예, 예.
허리띠를 잘라놓았군요.
이제 제법 대놓았군. 예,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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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쫓아라! 이리!
쫓아와요.
이리! 거기 서라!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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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추적당할 것 같아요.
저 숲으로 도망치면 방법이 생길 거야. 이리!
가르시아 씨, 저 이제야 모든 걸 알았어요.
응? 뭐를?
저를 못살게 군 것은 어느 경우에도 지지 않도록 저를 훈련시키기 위해서였죠.
캔디, 이제 이걸 돌려줄게.
뭐예요?
난 달고 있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 이리!
그렇지 않아요.
캔디, 너는 사람을 너무 의심할 줄 몰라. 너무 마음이 깨끗하다고.
가르시아 씨도 저를 열심히 도와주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것을 달고 있을 자격은 충분히 있어요.
캔디, 내가 남을 위해서 뭔가 하려고 생각한 것은 이것이 처음이야. 이리! 캔디, 이대로 마차를 달리게 해.
가르시아 씨는요?
늘 맡겼어.
가르시아 씨!
마차를 멈추지 마!
아! 서!
캔디, 달려! 달려! 여기 있다!
과연 가르시아 씨야? 어? 어? 어! 살려줘요!
캔디!
가르시아 씨!
캔디! 캔디!
가르시아 씨!
캔디!
가르시아 씨!
캔디! 캔디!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캔디가.
내려줘, 유괴범아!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멈춰! 내려줘! 내려주지 않으면 뛰어내릴 테니까! 어서 내려줘! 어서! 아! 아! 결국 유괴범한테 붙잡혀버렸군. 난 도대체 어디로 팔려버리는 걸까? 한손이, 한손이!
과연 캔디는 어디로 끌려가는 걸까요? 캔디의 작은 가슴은 불안에 떨고 있었습니다.
외로움이 무엇인지 나는 몰라요. 슬픔이 무엇인지 나는 몰라요. 푸른 하늘 흰 구름이 내 마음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캔디, 내 이름은 캔디, 내 이름은 흰 구름 캔디.